안녕하세요, 비제이 이참치입니다. 여러분, 허리 많이 아프시고 안 좋으신 분들 주목해주세요. 우리가 흔히 헬스장에 가면은 여기 이렇게 백 익스텐션이라 그래서 허리, 척추 기립근, 예, 척추 기립근 보이시죠? 척추 기립근에 훈련을 해주는 이 백 익스텐션 동작이 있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을 잘 못하시기도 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하셔서 오히려 다치는, 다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제가 요거 오늘 한번 초보자분들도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높낮이를 설정을 하실 때는요, 뒤에 발걸이를 걸었죠. 자, 본인의, 본인의 골반 정도, 골반 정도 아래에서 이걸 맞춰주시면 돼요. 너무 높아져 버리면은 상체가 내려갈 수가 없겠죠, 그죠? 그래서 조금 더 띄워주시고요. 음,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어, 여성분들 혹은 초보자분들은 조금 위쪽으로 설정을 해서 고정을 시켜서 저 가동 범위를 줄여줄게요. 자, 먼저 잘못된 방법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 보세요. 지금 허리 가슴을 편 상태에서 기립근에 긴장이 들어가 있는데 가슴을 말아서 상체를 내려가 버리면 어떻게 되죠? 허리가 말리게 되죠. 이러면 오히려 통증이 유발돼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가장 쉽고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손의 위치가 되게 애매해지는데 저는 이거를 가슴을 감싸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허리 가슴을 펴서 기립근에 척추 기립근에 긴장을 주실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범위까지 가슴을 열어주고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호흡 내뱉으면서 그 위치까지 올라와 주시면 돼요. 다시 들이마시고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범위에서 다시 내뱉으면서 이렇게. 자, 내려가는 동작까지는 괜찮아요. 그죠? 기립근에 긴장을 주면은. 근데 올라갈 때는 조금 가슴을 열어주고 뒤로 내 체중을 실어준다는 느낌으로 올라와 주시면 이 척추 기립근의 운동이 아주 깔끔하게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등 운동을 끝나고, 등 운동을 끝나고 나서 이 백 익스텐션 척추 기립근 훈련을 약 한 이십 개, 스무 개에서 삼십 개 정도 삼 세트 해주는데요. 여러분들 헬스장 방문하셔가지고 바로 하지 마시고요. 운동 마무리나 뭐 이제 조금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마지막에, 어, 마지막에 조금 스트레칭 개념으로 해주시면은 부상도 없이 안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